응, 점프맵을 해볼 거예요.
타율도 지금 이 할
자, 가, 갑시다. 점프하러.
살짝만 런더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몇 번, 잠깐만요. 이거 다 읽어야죠.
이쪽으로 와요.
길네요.
아니, 먼저 오세요.
들어왔습니다.
잠깐만요.
스트라이크!
잠깐만요.
이치영의 두 번째 탈삼진.
일 단계.
저기요, 같이 갑시다.
참 지금 이런
좀 같이 가요. 같이 가요.
네.
같이.
이쪽이에요. 이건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자, 지금 가운데에서 어떻게 보면 언더핸드의 어떤 장점을 가장 잘 이용한 투수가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언더핸드는
안 씻어도 됩니다. 같이 가요! 왠지 이거 많이 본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지?
그럼
비켜!
임창용 선수를 좀 보시면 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마지막에 갯골이 좀 휘어 들어가는데
끼세요.
네.
어?
그런 코스에서 지금 아웃 코스에서 지금 아웃 코스로 지금 흘러나가는 어떤 지금 패스트볼이거든요.
어? 어? 어디지?
박태수가 느끼기에는 상당히 지금 어, 멀게 지금 아마 느껴질 겁니다.
아, 어디 쪽이지?
빠진다라고 느껴지죠. 네.
내가 잘못 갔나?
그렇기 때문에 배트가 나가지 않으면서 지금 루킹 삼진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어디 가는 거예요, 대체?
엥? 좋은 블럭 없어요?
자, 이제 타석에 나경민 선수입니다.
없어요.
앞서 첫 타석에 안타를 뽑아냈는데 임기영 선수를 공 열한 개를 던지게 했어요.
아니야. 아니야.
그렇죠.
두 번째 타석을 맞이하고 있는 나경민입니다. 스윙.
이거 왜 이렇게 어렵지? 왜 찾기가 어렵다?
자, 나가는 거지 않습니까?
왜요?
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저쪽인가? 아!
이미지 언더핸드 훨씬 더 선호하는 거죠.
오세요. 왜 안 오는 거예요?
그렇죠. 네.
아!
언더핸드가 어떻게 보면 장점이죠.
어디로 갔지?
흘러나가는.
여긴가?
아웃 타구가 나오고 스트라이크가 됐습니다.
어. 이 단계.
어?
쉽게 쉽게 던지고.
어? 어?
그러니까 좋은 투수들이 보면 이 쓸데없는 공들을 많이 던지지 않는데 그런 모습들이 임기영 선수도 나오고 있어요.
찾기가 어렵다, 진짜.
네.
그냥 오시는 거지.
쪽에
아, 이거 버리자, 이거.
망했다.
그렇죠.
투스트라이크.
그렇게 망했다고 한다.
그렇기 때문에 또 길이들을 던져주고
응, 나 블럭 좀.
넓어진 스트라이크 존을
응?
나 블럭 좀.
가장 잘 이용하는 선발 투수다.
아니, 올라와, 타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 이거 버리다, 해주세요.
타구 높게 떠올랐습니다.
어!
이렇게.
김선빈 선수가 지금 강하게 쫓아가면서 타구를 잡는 어떤 그런 지금 동작이기 때문에
좋은 블럭 안 하면 나는 그냥 봤는데.
네.
자, 지금은
이제 좋은 블럭 하지 마세요.
왜요? 사기 같아서.
잘 쫓아갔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면 한 세트, 그럼 한 세트만, 아니, 두 세트, 아니, 세 세트만 다 쓰고.
어려움을 겪었던 김선빈 선수, 어제도 사실은 서동욱 선수와 김선빈 선수의 수비에 지켜서
이거 진짜 좋네.
민호, 버리다, 야.
타구를 좀 피해주는 모습도 제가
네.
버려,
있었는데
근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조금 남아있는 것 같아요.
버려, 버려.
사기 까고 있네.
이거 버려라, 이거.
<laughs>
버려, 뭐, 생각해. 왜, 왜 내가 말이 나노?
치게 되면 어떤 트라우마에 또 걸릴 수 있는데 그런 부분을
버리자.
두 세트만 까요.
투수 땅볼입니다.
주자가 일 루를 던지면서 쓰리아웃. 오늘 경기 처음으로 삼자 범퇴 이닝이 나왔습니다.
으흐, 이제
여기.
실점 없이 사 회 초를 이어가겠습니다.
이 단계, 삼 단계 모두 클리어하셨어요.
사직입니다.
떨어져 죽어서 어, 저 죽으면 안 되는데. 도움 블럭 있는데서. 와요, 이제. 와요. 왜 안 오는 거지? 떨어져요.
평생의 행복을 위해서라면 꼭 좋은 집이 있어야 합니다.
<laughs>
사람을 위한 집, 함부로 지을 수 없습니다. 집에 대한 바른 생각, 대방건설.
끝났는데? 끝났어요. 아니, 다른 맵 합시다, 좀.
자, 갑시다. 어, 이제
아!
또 있는데.
아! 아니, 기다려! 기다려!
또 있는데요.
기다려.
또 있어요. 무슨 생각을 하시는 건지 나도 모르겠네.
기, 기다려주세요.
저희는 육 단계만 깨겠습니다.
아니, 다 깨시다.
아니에요.
깨시다.
다,
이제 돈 블럭 no no.
네, no no 할게요.
다 합시다, 그냥. 어차피 돈 블럭 금지라니까!
싫어.
기아 타이거즈와 롯데 자이언츠의 이번 첫 삼연전 결승전 경기 함께하고 계십니다.
<laughs> 그래도 더 편하지 않아요?
일 대 영으로 기아 타이거즈가 앞서고 있습니다.
떨어지면 끝이에요.
자, 오늘 경기 간략하게 현재까지 정리를 좀 해드리자면 일 회 초에 무고남는 것 그리고 연속 볼넷으로 만루의 위기를 맞았습니다만 이지환과 이범호를 처리하면서 실점 위기를 막아냈던 김원중 선수고요.
완전 편하다. <laughs> 올라와요.
반면에 롯데 역시도 나경원 경기 후에 연속 안타가 나오면서 찬스를 맞이했습니다만 병살타가 나오면서
반칙이야, 이거.
알았어요. 그럼 제대로 할게요.
역전이 없었어요.
이제 쓰지 마.
이대호 선수의 깔끔한 안타가 있었습니다만 이 경기 내야 안타가
필요할 때만.
쓰지 마세요.
나오면서 선취점을 먼저 뽑았던 기아 타이거즈고요.
네.
진짜 절대로 쓰지 마.
반면에 기아 타이거즈는 권한진의 깔끔한 수비가
네.
아니, 쓰지 말라고.
나오면서 이제 일 대 영 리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조금, 그래서 조금만 쓰고 있잖아요.
사 회 초 기아 타이거즈 공격
아니, 아니, 쓰지 말라니까.
<laughs> 네.
구 번 타자 김선빈부터 시작입니다.
이거, 이거 쉽네. 사 단계로 가는, 오 단계로 해.
첫 타석은 공 열 개를 보면서 볼넷을 얻어냈던 김선빈.
하지 말라고.
조금만 하고 있잖아요.
너무 많이 하고 있잖아.
공 두 개나 연속해서 볼로 들어옵니다.
어, 이거 쉽네, 오 단계.
투볼 투스트라이크.
안 할래.
그런 위기가 계속 있지만 그래도
왜요?
너무 돈, 돈
이제 안 할 거예요.
잘 가져가고 있거든요.
블럭만 하잖아.
김원중 선수는.
네.
안 할게요, 그럼. 어, 이거 쉽다.
돈 블럭만 하잖아, 진짜.
들어왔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이거 지금 안 하고 있는데.
그리고 지금 투수들이 많이 등판했기 때문에 정은호 감독은 점수가 지금
아유, 아파. 쉽다, 왠지.
반칙쟁이.
에.
몇 점 벌어질 때까지는 아마 이 이런 모습으로 좀 갈 거예요.
음.
네. 짜오 선수가 지금 불매고 있고요.
네.
자, 어제 경기 불펜의 소모가 많았기 때문에 오늘 경기에 대한 부상, 김원중 선수에게
아,
아,
충분한 긴 이닝을 좀 기대해.
그러니까 돈 블럭을 써달라는 거예요.
네.
<laughs>
아닌데. 나 지금 다 깼는데요.
아, 네?
다 깼어요.
삼 구 타자 김성균에게 다시 볼넷을 내줍니다.
그래요?
이거 뭔데, 이거 버릴까? 이거.
오늘 경기 사 사 볼넷으로 출루하면서
버려, 버려.
자, 주변에 시끄러운 소리는 양해.
사 출루 무사 일 루에서 이제 다음 타순으로 이어지겠습니다.
뭔데?
자,
지난 경기에서도
올라가자.
응.
볼넷이 없었는데
버려.
음, 알랄루야.
이거 다 버리라. 버려, 버리라. 아! 이거 다 버리지.
다 버려.
사 회가 이제 시작됩니다.
이거도.
타자 버나디나입니다. 초구 타격 왼쪽 오른쪽입니다.
오세요. 끝났어요.
오른쪽 담장 쪽으로 담장을 직접 때렸습니다.
음.
사이에 김성균 어느새 삼 루까지.
사이드. 네.
쉽다, 완전.
버나디나 일 루로
쉬워요.
지금은 손아섭 선수의 타구 깔끔했습니다.
쉽죠, 완전. 아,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타자들과 삼루에 가는 건 어쩔 수 없지만 일단은 버나디나 선수가 가는 것을 깔끔하게 지금 지금 막아줬어요.
회오리 점프인가?
네.
No, no, no.
돈블럭 안 쓰고 있어요. 잘하죠?
캐는 거는 그래.
야, 빨리 보라.
캐는 건 되네. <laughs> 이거 아직인데.
아직 아닌데.
김성균은 삼 루까지 갔습니다만 손아섭이 여기서 버나디나가 이 루까지 가는 것을 막아냈습니다.
살인성.
버나디나 선수가 충분히 이 루까지 갈 수 있는 타구였는데도 불구하고 못 갔고요.
모나리자. 어.
뭐 날이.
이거 어떻게 가지?
본인이 이제 홈런이라는 것을 약간 의식을 하고 첫 스타트를
여기에 돈블럭을 써야 된다니까요.
생각을 좀 봐요.
여기에 돈블럭을 써야 돼.
포물선이 있고 그리고 버나디나의 주력을 생각해 본다면 이 루까지 가기 여유가
아니,
야, 이거 버릴까?
있어요.
뭐야?
필요 없지? 되지?
그러나 버나디나의 안타가 이어지면서 무사주자 삼 루와 일 루가
필요 없어.
다, 다 버리지.
됐고요. 앞선 타석 타점이 하나 있었던 이명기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아니, 아니 점프하고 탈출을 있는 거 하자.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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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버리, 버리지.
오늘 견제하는 김명기.
버리지.
보자.
점프하고.
체인지업이었는데 조금 빨랐죠.
점프 보자고 했잖아요.
점프하고 탈출.
지켜보는 관중이 있었습니다.
네.
네.
혼자서 하세요.
수비 이후에 안타까지 만들어내는
네.
이거는, 이거 뭔데?
버나디나입니다.
숭숭숭숭.
버려.
돈 들었나?
돈 들었을걸?
숭숭숭숭.
오백 들었는데 버리지.
내가 그냥 넣었는데.
삼 할 사 푼 육 리의 시즌 타율.
자, 이제는 여기까지 끝내고요.
오늘 첫 타석은 볼에 맞았고 두 타석 모두 출루를 하고 이명기의
점프하고 탈출맵 합시다. 빨리.
자, 그럼 이만 뿅.
세 번째 타석입니다.
다른 거는 여러분이 한번 플레이해보세요.
점프하고 탈출.
그러면 뿅.